아, 지금 현재 어, 김정태 비서실장께서 아, 집회 장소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타리 경사가 많이 된 데는 뒤로 해서
어, 우리 애국 청년께서 어, 지금 현재 김정태 어, 비서실장님을 어, 휠체어로 지금 현재 집회장 장소로 모시고 가는 어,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오늘이 금식 이십 일째 보다 보니까 어, 굉장히 얼굴이 많이 수척해 주셨습니다. 아, 지금 현재 연도에 나오신 우리 애국자들과 더불어서 지금 현재 악수를 하고 아, 계십니다. 에, 차량을 타고 가다가도 어, 지금 현재 우리 김정태 비서실장님을 알아보는 어, 분들은 지금 현재 에, 화이팅이라는 구호를 어, 외치면서 우리 김정태 어, 비서실장님에게 응원을 해주고 있는 어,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이씨. 아, 이럴 때, 아, 이럴 때, 아, 정말로 짐벌이 필요하겠군요. 어, 짐벌이 정말로 이럴 때, 아, 필요하겠습니다. 아, 짐벌을 다음에는 꼭 구입을 해서, 아, 구입을 해서, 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실장님 많이 힘드시죠? 예, 저 많이, 어, 지난번 제가 십칠 일 때는, 어, 간간히 말씀을, 어, 자유스럽게 하셨는데 오늘은 좀 말씀하시기도 좀 힘드시는, 어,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지금, 어, 김정태 비서실장님 휠체어를 끄는 분은, 아, 보신각에서, 어, 집회를 하셨던 우리, 어, 애국 청년이 지금 현재, 어, 휠체어를, 어, 끌고 가고 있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기둥이고 간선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의인은 세우고 악인은 거꾸로 드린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여러분,
아, 집회 현장에 에, 도착하셨습니다.
공정한 판결을 대한민국 법조인들에게 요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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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의도입니다. 우리 스스로 내 시간과 노력과 돈과 땀과 피를 흘려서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에, 얼굴에 에, 지금 붉은 반점도 어, 많이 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편 되주십시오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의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줄 줄 믿습니다.
아, 지금 현재 단식원은 어, 서초역 팔 번 출구에서 어, 여기 교대역 어, 중앙까지 법원행정처까지 어, 지금 오셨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여러분,
마귀들과 싸울지라 우리 찬양 한 번 더 하고
저 김정태 비서실장님, 지금 요 댓글로요 힘내시라고 지금 현재 기도 열심히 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싸움입니다.
예, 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싸울지라
아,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예, 저도 이 방송을 아, 지금 준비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아, 지금 현재 아, 집회가 시작하기 전입니다. 집회 말씀하면은 김정태 비서실장님의 시국진단에 관한 내용을 어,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장경선 국가원로회 의장 그리고 아, 오구 사기대선 아, 원고 선정 당사자 아, 최원 교수께서 지금 현재 나와 계십니다.